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작두콩으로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두콩에는 황산화 작용을 하는 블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항암, 항염증, 항바이러스 효능이 있고 나이아신이 함유되어 의혈에 도움을 주어 동맥경화와 고혈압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재료는 작두콩와인, 종초로 파인애플 식초, 병, 믹싱볼채 면포, 고무줄, 주걱, 비닐장갑, 분리할 작두 콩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3주 동안 발효한 작두 콩 와인인데 알코올은 가볍기 때문에 위로 올라 있고 근처는 내려가 있습니다. 발효된 작두 콩 와인을 체에 받쳐서 흘려줍니다. 불리한 액체를 준비된 병에 넣어줍니다. 뚜껑을 살짝 닫아서 실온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양긋한 와인이 완성됩니다. 저는 미리 숙성시켜서 준비해둔 작두콩 와인과 정초로 파인애플 식초를 넣어서 짝두콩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초란 식초를 만들 때 와인에 넣어주는 초의 씨앗입니다. 식초를 만들 수 있는 알콜도 수는 8도에서 12도입니다. 이때 와인과 정초의 비율은 7대3으로 넣고 나무주걱으로 골고루 채워줍니다. 정초는 발효비책TV에서 막걸리 식초 만들기를 검색하여 준비하시고요. 짝두콩 와인도 함께 업로드 되어 있으니 재료준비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검색이 귀찮으신 분들은 본 영상 마지막에 종초인 막걸리 식초 만들기와 짝뚜콩 와인 만들기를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충분하게 저어준후 면포를 씌워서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되는 곳에 둡니다 초안치기를 한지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당금한 위에 거미줄처럼 초막이 형성되는데 공기가 잘 통해서 골고루 발효가 되도록 초막이 생길 때마다 2, 3회 정도 나무 주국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3주 정도 지나서 더 이상 초막이 생기지 않으면 작두콩식초가 완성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초산균이 좋아하는 온도는 30도에서 35도 이고요. 25도 이상 되는 곳이면 식초가 만들어지긴 하지만 시일이 오래 걸리고 맛의 차이도 있습니다. 식초를 만들 때에 주의할 점은 공기가 통해서 발효가 잘 되도록 병뚜껑을 닫지 않고 초파리가 들어가지 않도록 면포를 꼭 씌워줘야 합니다. 이것은 착두공 식초의 완성된 모습입니다. 완성된 식초의 음용법은 소주 잔 기준 식초 한 잔을 컵에 부어 줍니다. 생수 세 잔도 컵에 부어 줍니다. 이렇게 1대3 비율로 넣어주신 후 희석하여 드셔도 되고요. 더 순하게 드시고자 하면 생수를 한두 잔 정도 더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각자의 취향과 건강 상태에 따라서 희석해서 드셔보세요. 제가 담금하고 있는 와인은 주로 식초를 만들기 위한 전단계의 와인을 만들므로 당도가 낮습니다. 식초를 만들지 않고 와인으로 드시는 분들은 와인을 만들 때 당도가 35 브릭스 정도는 되도록 해주셔야지 좋습니다. 정확도는 좀 떨어지지만 당도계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넣어주는 설탕량의 적당량의 설탕을 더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착독 콩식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